트럼프의 글과 말은 피해야 된다. 노이즈다. 제거하고 듣자. 트럼프 대통령의 미국을 위대하게라는 말은 미국만 위대하게라는 말은 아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엔화 절상에 동의하지 않았으면 미국은 일본 차라든가 일본 반도체에 대해서 수입 규제를 때리려고 그랬었어요. 일본은 엔화 절상을 선택했어요. 1년인가 2년 안에 250% 올랐습니다. 일본 기업들은 수출 경쟁력을 회복해요. 그런데 문제는 어디서 터지냐면 일본 국민들이 성격이 바뀌어요. 취업 안 하고 주부들은 부동산 투기하고 샐러리맨들은 주식 투자하고 그래가지고 10년 동안 쉽게 말해서 자산 파티를 벌입니다. 일본 주식의 대붕괴. 디플레이션과 인플레이션이 사실은 그 세대 간의 약속이에요. 케인즈라는 경제학자는 뭐라고 표현했냐면 연금 생활자들의 교살, 서서히 죽이는 거예요. 노인들은 사실 고려장 당하고 있는 거예요. 미 국채는 우리나라의 빚이지만 니네들의 문제야. 사실이거든요. 일본의 다리 정도는 하나 부러뜨려 놔야 되겠다. 도전을 못하게. 지금 중국에 대해서도 그런 거죠. 그 도구가 비트코인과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거죠.
교수님 인터뷰를 한 걸 제가 봤는데 트럼프 현상이죠. 트럼피즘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면서 작년에 트럼프의 말과 행동, 글, SNS 이런 거는 노이즈다. 노이즈라는 건 사실 이렇게 뭔가 잡음이란 뜻이잖아요. 이게 어떤 의미로 하신 건지 좀 궁금해요.
우리가 지난 2월, 3월, 4월 얼마나 그 트럼프가 쓴 글과 뭐 이런 것 때문에 전 세계 경제, 자산 시장이 요동을 쳤습니까? 그때 한 방송에 나가서 제가 트럼피즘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트럼프의 글과 말은 피해야 된다. 노이즈다. 제거하고 듣자. 트럼피즘은 구조지만 트럼프 할아버지가 하는 이야기는 전부 노이즈라고 취급해도 된다. 근데 저는 그때 뭐 별로 떨지 않고 얘기를 했는데 되게 위험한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지나고 봤더니 그 관세 다 유예하고 뭐 100%포인트 다 낮추고 막 하잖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트럼프는 기본적으로 협상을 하면서 이제 성공한 분이기 때문에 협상의 전략으로 그런 걸 삼는 거죠. 그래서 막 겁을 팍 주고, 원래 관세를 많이 매기긴 많이 매길 건데 제로에서 많이 매기면은 내가 손해 본 것 같지만 이만큼 매긴다고 했다가 이만큼 깎아주니까 아 뭐 자기네가 많이 깎았어. 그러면 자기네 나라 국민들한테도 할 말 있잖아요. 내가 이만큼 먹을 거려다가 이만큼 깎아. 우리 보고 방위 막 이만큼 내라고 했는데 우리나라가 이제 새로 대통령 된 분이 가갖고 깎으면 예전 같으면 이제 완전히 무슨 굴종 애교다 막 욕을 먹을 수준인데 이만큼 매겼다라고 했다 깎으니까 이제 뭔가 얻어온 것 같잖아요.
야, 캐나다를 미국 땅이라고 부르는 놈한테 내가 깎아왔어.
그렇죠.
<laughs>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 역설적으로 보면 협상의 기술이라는 게 트럼프가 영리한 게 협상 상대방의 면을 세워주는 거죠.
아, 그게 체면을 세워주는 거예요?
그렇죠. 끝까지 몰면은 이제 할 수가 없는 거니까 돌아가서 할 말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저 정도로 강경한 사람한테 이거라도 내가 잘 얻어온 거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트럼프 말은 노이즈인 거예요. 근데 그거를 이제 시장이 이해하는데 몇 달 걸린 거죠.
맞아요. 요즘은 한 두세 달 전에는 저도 이렇게 댓글 보다 보면 아, 지금 트럼프가 SNS에다 뭐라고 했는데 난리 났다. 지금 경제가 다 팔아야 된다. 이랬는데 요즘은 아, 뭐 교황 얼굴 합성하고 이래도 저 아저씨 또 왜 저러나 이러고 넘어가요. 그냥 이제.
<laughs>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대통령이 뭐 교황 얼굴 자기가 한다는 게. 근데 지금은 에이, 원래 트럼프니까 이 지경이 됐어요 지금은.
<laughs> 그러게요. <laughs> 재밌습니다.
교수님, 그럼 이제 트럼피즘, 어쨌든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의 수장인데 그럼 트럼프의 말과 행동을 노이즈로 본다면 일부에서 얘기해 주셨던 어떤 기준, 앞으로 경제가 어떻게 되겠구나, 코인 시장이 흘러가겠다는 기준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수장의 말을 못 믿으면.
아, 근데 트럼피즘의 번역가가 늘 있었어요. 근데 그게 이제 때마다 다른데 최근에는 저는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의 말을 중시 여깁니다. 이분이 소로스 펀드에 있었던 펀드 매니저더라고요.
네.
그래서 굉장히 제가 잘은 몰라도 되게 진중하고 신중한 분이시고 그렇게 또 말하는 게 훈련된 분이죠. 함부로 얘기할 수 없잖아요, 그런 걸 하면서. 그래서 이분이 말하는 거를 들어보면 상당히 트럼프 행정부가 나아갈 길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잘 알 수가 있어요. 실제로 비트코인이 반등을 빨리 시작했어요. 4월 말에 시작을 했는데 스콧 베센트가 IIF라 그래가지고 세계금융협회 가갖고 연설을 했어요. 그때 연설하면서 트럼프 대통령의 미국을 위대하게라는 말은 미국만 위대하게라는 말은 아니다. 그 말이 이제 시그널을 보낸 거죠. 우리는 동맹과 같이 갈 거고 무역 파트너들과 타협을 할 거지 우리가 무슨 뭐 디커플링 우리의 목적은 아니다. 가로 열고 협상용이다. 트럼프의 말은. 그러니까 그때부터 시장이 훈풍이 불었고 그게 쭉 이어오는 거거든요, 지금까지.
네.
그러니까 스콧 베센트가 그 정제된 언어로 하는 말을 들어보면 아, 중국의 구조개혁을 요구하는 거지 중국하고 이렇게 디커플링 같은 과격한 걸 요구하는 건 아니다. 물론 이제 구조개혁이 쉽진 않아요. 중국한테 요구하는 구조개혁은 이제 위안화 가지고 장난치지 말고 위안화 절상하고 그리고 수출 드라이브로 먹고 살려고 하지 말고 인구도 많은데 이제 너희들 인민들도 먹여 살려라, 수요 확장해라, 이런 메시지거든요. 그게 중국 입장에서 쉽지 않은 이유가 있습니다. 뭐 그것도 우리 대학원에서 한 3시간 강의를 하는 내용인데요. 중국이 빠져있는 어떤 그런 구조적인 문제 때문에 쉽진 않은데 어쨌건 말이라도 decoupling이 아니라 니네가 좀 너희를 위해서 하는 거야 라고 말을 해준다는 건 우리가 너희랑 전쟁하는 적이다 이렇게 하면 그런 태도가 아니잖아요. 너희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해주는 거야 라는 개념이거든요. 그걸 트럼프가 했다면 저 미친 인간이 또 뭘 <laughs> 하는데 스콧 베센트 같이 점잖은 엘리트가 너희 나라를 위해서 이제 좀 이렇게 바꿔라 라는 말을 했기 때문에 그때부터 이제 갑자기 훈풍이 불어요. 그래서 스콧 베센트의 말을 줄이고 줄이면 밀란 보고서라고 이제 아시잖아요. 작년 말에 하버드 출신의 밀란이라는 이코노미스트가 쓴 보고서인데 그분이 지금 트럼프 행정부의 경제자문위원장이에요. 그 밀란 보고서하고 스콧 베센트의 말이 좀 일치하는 부분이 상당히 있어요. 말하지 않았지만 우리가 추론해 볼 수 있는 건 제2의 플라자 합의를 원하는 겁니다. 제2의 플라자 합의.
그 제2 플라자 합의라는 게 교수님의 비트코인 달러의 시장 그 초판에서 나왔던 얘기 같은데, 독일하고 일본이 80년대에 너무 경제적으로 신나고 군사력에 돈 하나도 안 쓰고 미국한테 의존하면서 그냥 경제 번영하니까 야, 너 와서 좀 통화 좀 절상하고 딴 돈 좀 내놔야지 하니까 이제 독일하고 일본이 굴복해서 경제적으로 좀 손해를 보더라도 이제 같이 가는 거를 갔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플라자 합의의 핵심은 뭐냐면 엔화가 절상된 거죠. 쉽게 말해서 달러의 절하를 갖고 온 거죠. 미국의 테이블에 올려놨던 협상안은 뭐냐면 부분적으로 수입 규제를 때릴까 아니면 니네 엔화를 절상할까 이거였어. 그러니까 만약에 엔화 절상에 동의하지 않았으면 미국은 일본 차라든가 일본 반도체에 대해서 수입 규제를 때리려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일본은 자기들이 그동안 엔화를 절상해 왔기 때문에 일본의 기업들이 금방 이제 적응할 거라고 예측을 한 거죠. 품목별 수입 규제보다는 엔화 절상을 선택을 합니다. 이 품목별 수입 규제가 지금 품목별 관세라는 이름으로 바뀐 거잖아요.
아, 듣고 보니 그러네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품목별 관세로 이제 품목별 수입 규제를 당할 건지 위안화를 절상해갖고 이제 기업들이 수출 경쟁력을 회복할 건지를 선택하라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일본은 엔화 절상을 선택했어요. 1년인가 2년 안에 250% 올랐습니다. 급격하게 올랐는데 일본 기업들은 수출 경쟁력을 회복해요. 그런데 문제는 어디서 터지냐면 일본 국민들이 성격이 바뀌어요. 일본 국민들이 economist bug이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economist worm인가? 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경제적 동물로 비하될 정도로 완전히 진짜 진짜 오히려 사회와 국가가 동일하다는 사회를 찾으라면 일본이 될 정도로 일본인들은 국가주의적으로 사고하고 국가를 위해서 막 일본이 그 부채가 많아도 걱정을 안 하는 게 외국인이 국채 사는 게 아니라 일본의 부자들이 에도 시대 때부터 그 막부 시절부터의 그 전통적인 가문들이 지금도 부자인데 일본 국채를 그렇게 사줘요. 이자도 안 주는. 애국심이 있어요. 그게 탄탄해요, 일본이. 근데 그 일본인들이 변한 거예요. 오씨, 엔화가 절상이 되니까 맥도날드에서 알바하고 태국 가서 몇 개월 살고 이런 알바족들이 생기고 젊은이들은 취업 안 하고 그 다음에 주부들은 부동산 투기하고 샐러리맨들은 주식 투자하고 그래가지고 10년 동안 쉽게 말해서 자산 파티를 벌입니다.
네. 어. <laughs>
그러다 1944년도에 일본 주식의 대붕괴. 그래서 지금 몇 년이죠?
거의 한 30년 됐죠.
15년, 25년.
<laughs> 네.
잃어버린 30년. <laughs> 잃어버린 숫자 계속 늘어나는데 최근에는 인플레이션 굉장히 세게 드라이브 걸잖아요.
네.
그래서 일본이 선진국인데 쌀 사러 한국에 오잖아요. <laughs> 일본은 인플레이션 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대학원 강의인데 디플레이션과 인플레이션이 사실은 그 세대 간의 약속이에요. 고래를 딱 잡아오잖아요. 고래를 딱 잡아오면 여러분들 한번 참고로 우리나라 EBS인가 KBS 한 그 알래스카 고래사냥 다큐가 있습니다. 저는 봤는데 뭐 알래스칸이라 그래가지고 작살로 잡고 이런 게 아니라 엄청나게 좋은 보트로 잡거든요. 풍습은 옛날 방식 그대로예요. 사냥은 개별적인 가족이나 회사 단위로 사냥을 하는데 사냥이 끝난 고래는 나눠 먹습니다. 일단 고래가 들어오면 마을 잔치예요. 그래가지고 막 지방 막 밤새 잘라 먹고 다음날 딱 해갖고 나눠주는 거 마을 사람 줄 서가지고 받고 제일 좋은 부분은 이제 잡은 쪽에서 가져가지고 팔고 하는 건데 이게 경제라는 게 똑같습니다. 우리가 저축을 한다 그래서 내가 지금 먹을 빵과 쌀과 옷을 30년 뒤로 보내갖고 내가 30년 후에 다시 냉장고에서 꺼내가지고 내가 노년에 먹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지금 생산하고 먹을 걸 젊은 친구들한테 주고 내가 늙었을 때는 그 젊은 친구들이 일을 해서 나한테 부양하는 구조가 바로 이 적금과 이 세대 간의 이런 부의 이전 약속이거든요.
디플레이션으로 간다는 건 뭐냐면 과거의 사냥꾼의 몫을 존중한다는 거예요. 그 대신 질량 보존의 법칙 때문에 고래는 정해져 있으니까 현재 사냥꾼의 몫이 줄어들어요. 근데 인플레이션으로 간다는 건 뭐냐면 현재 사냥꾼의 몫을 왕창 늘리는 거예요. 그리고 과거에 이제 사냥꾼들의 몫을 막 줄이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인플레이션을 케인즈라는 경제학자는 뭐라고 표현했냐면 연금 생활자들의 교살. 교살이라는 게 목을 졸려서 죽이는 거거든요. 그냥 서서히 죽이는 거예요. 인플레이션이라는 게 이제 연금 생활자들의 교살인데 케인즈는 연금 생활자들을 교살시켜서라도 현재의 사냥꾼들을 위하는 경제 촉진 정책을 피는 게 맞다라는 거고, 일본은 지난 20, 30년 동안 엄청나게 많은 세계 주류 경제학자들이 인플레이션 해야 돼, 이자를 낮춰야 돼 했는데 이게 잘 안 먹힌 것도 있지만 되게 일본이 되게 약속을 중시하나 봐요. 그래가지고 저축 생활자들의 이 고령층을 굉장히 존중하는 정책을 폈었던 거지, 경제적으로.
네.
그러다 보니까 젊은 층들이 위축이 자꾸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지금 그 현상이거든요. 위축되니까 인플레이션 자극을 팍 주니까 이제 노인들은 사실 고려장 당하고 있는 거예요.
아.
쌀값이 문제라는 건 뭐냐면 이제 엔화가 막 이제 막 휴지가 돼가고 있는 거거든요.
맞아요.
과거의 저축이. 그러니까 일본은 이제 일본 사연으로 갔는데 어쨌건 이제 얘기가 많이 돌아갔지만 플라자 합의로 인해 갖고 잘 나가던 일본 경제가 사회 병리적 현상을 만들어내면서 성실하던 일본인들이 전부 갑자기 투자자 투기꾼이 <laughs> 되면서 단기 수익을 노리는 10년의 잔치를 벌이다가 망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와서 지금 도저히 해도 해도 안 돼서 인플레이션 드라이브를 세게 걸어갖고 이제는 노인들, 일본의 그 고령화 사회가 노인들을 교살하면서 좀 사회에 활력을 주는 방향으로 지금 선택하고 있는데 이것도 부작용이 많다. 이 선택을 지금 중국 보고 하라는 거죠. 중국 이걸 다 학습을 했는데.
아.
<laughs>
야, 그럼 우리도 일본 골라서 그냥 주저앉을 텐데.
그러니까요. 이게 <laughs> 쉽지가 않죠. 예, 쉽지가 않은데 제2의 플라자 합의. 그걸 안 받으면 이제 미란 보고서가 암시한 건 뭐냐면 제2의 플라자 합의를 안 받아요. 그러니까 품목별 수입 규제를 안 받고 엔화 강세를 받았는데 품목별 관세 대신에 위안화 절상을 안 받으면 100년 채권으로 바꿔라 이런 거죠. 100년 채권.
어.
그러니까 미국에 대해서 샀던 채권을 중국과 동맹국들이 100년짜리 채권으로 바꾸는 거예요. 100년 있다 줄게 돈.
그거 그냥 떼먹겠다는 거 아닙니까, 사실상.
<laughs> 아까 모르겠고 지금 미국이 이만큼 힘들어요.
<laughs>
미국이.
아. 그 이자율도 없다면서요. 영구채라서.
이자를 진짜 안 줄까요? 그걸 누가 사겠어? 이자를 주지 않을까? 이자를 주겠죠. 예.
근데 어쨌든 만기는 100년 뒤다.
이렇게 하겠는데 이게 존 코널리라는 그 닉슨의 재무장관이 있어요. 닉슨의 재무장관이 유럽에 가서 유럽 각국의 돈들, 이탈리아, 프랑스, 뭐 독일의 돈을 절상을 시키러 가서 이런 말을 해요. 회의장에 딱 앉자마자 달러는 우리의 돈이지만 당신들의 문제야 라고 하고 회의장을 나가버려요. 배짱이죠. 그러니까 이제 영국하고 유럽의 경제 수장들이 아, 저 되게 재수없는 놈이다 저거 라고 하지만 말은 맞거든. 그래서 우리가 얼마만큼 달러 대비 마르크와 프랑, 파운드를 절상할 건지를 정해갖고 다시 불러야 되는 거예요.
회의는 우리들끼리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똑같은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이게 역사 공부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똑같이 반복되고 있잖아요. 지금 미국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말은 안 하지만 미 국채는 우리나라의 빚이지만 니네들의 문제야. 사실이거든요.
미국이 만들어낸 어떤 항행의 자유, 세계의 경찰, 이거를 누릴 비용을 이젠 낼 때가 됐다.
그렇죠. 네. 그렇죠.
안 낼 거면 안 내면 나 우리 손 뗄 거야.
그렇죠. 예.
우리는 잘 살 수 있어.
그렇죠.
그 얘기하는 협박하는 거.
그렇죠.
협박일 수도 있고 뭐 설득일 수도 있고.
우리 잘 살 수 있어. 그게 고립주의고.
아.
고립주의라는 그 표를 갖고 대통령이 됐지만 대통령이 어떻게 대중하고 똑같은 수준에서 살 수는 없잖아요. 당장 고립주의로 가면 유라시아가 완전 엉망진창이 되니까 이걸 이제 밑으로 깔고 협상을 해 나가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보면 미국은 지금 중국을 일각에서 말하는 것처럼 막 정말 뭐 전쟁까지 감수하고 핵전쟁도 감수 이런 게 아니고 우리 시스템 안에서 너가 이렇게 자꾸 딴 목소리 내니까 이 시스템이 무너질 판이니까 선택을 해.
아니죠, 아니죠. 그렇죠. 그렇죠.
한번 맞고 가라앉을래 아니면 일본처럼 받아들일래. 근데 이건 미국 입장이고 중국은 입장이 다르잖아요.
중국 입장이 다르지만 미국이라는 나라가 이제 일본도 플라자 합의를 받아줬지만 일본을 다리를 부러뜨리긴 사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같이 이렇게 엉켜있다라고 보셔야 돼요. 플라자 합의를 했다 그래가지고 미국이 일본 손을 안 본 게 아니에요. 일본이 뭐 no라고 말할 수 있는 일본 막 이렇게 막 책이 히트를 치고 한때 굉장히 이렇게 자존감이 컸었죠. 이 미국은 정말로 미국의 일반 지식인과 대중들은 공포에 떨었어요. 공일증이라고 합니다. 일본을 두려워하는 증상. 공일증이 굉장히 대단했었고요. 그래서 미국의 조약가 워싱턴 조약가 각오를 하죠. 일본의 다리 정도는 하나 부러뜨려 놔야 되겠다. 도전을 못하게. 지금 중국에 대해서도 그런 거죠. 중국을 죽일 생각을 한다. No. 그러나 다리 하나 정도는 부러뜨릴 생각을 하는 거죠. 중국의 다리가 부러지느냐 안 부러지느냐가 이제 question이라고 사람 생각할 텐데 그 도구가 비트코인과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거죠. <laughs>
어.